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 3일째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지금은 이제 바람이 많이 불면서 하늘은 흐리고 오늘까지 아마 비가 올 것 같아요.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래도 다행인데요. 와, 추워요. 지금 오늘 인천 온도는요, 12도, 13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지금 이 시간이 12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도 베란다 온도는요, 15도예요. 습도는 77%고요. 와, 그래서 이 다육이들이 습도가 많으니까 물을 주지 않았어도요, 잎장을 다 벌리고 이렇게 있거든요. 전부 다 이렇게 벌리고 있어요. 그래서 한동안 물을 안 줘도 이 아이들이 잎장이 이렇게 오므라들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꼭 깍지 같으죠? 뭐가 이제 묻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진짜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죠? 아유, 참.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비 가림막을 이제 이렇게 내려놓지 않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어느 이제 저희 구독자님이 구독 인원은 많은데 어찌 이렇게 댓글도 별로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육이 이렇게 유튜브 한지는 한 4개월 정도 됐습니다. 제 유튜브는 어르신들 케어하는 그런 방법, 그런 이제 건강에 대한 그런 유튜브를 했었어요. 그런데 그 어르신들 건강에 대한 유튜브는 이렇게 치매가 이렇게 사생활 관련된 이런 것들도 있고 해서 촬영에 그 한계가 있어요. 제가 그래서 촬영보다는 제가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요. 어느 날 제 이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는 방법을 제가 또 하고 싶어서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알고리즘에 떠서 이제 제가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다육이 유튜브를 시작을 했답니다. 그래서 아직은 구독자 수는 뭐 5,000명이 넘지만 다육이 구독자님은 뭐 거기에 절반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가지를 다 같이 할까 하다가 그냥 다육이만, 저는 다육이를 사랑하고 또 어르신들 케어하는 것도 좋아했죠. 하지만 그거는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 케어하면서 힐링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시작했답니다.
그래서 우리 구독자 수는 많은데 왜 이렇게 <laughs> 댓글 다는 분이 별로 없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랬답니다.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제 유튜브, 제 다육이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. 저 같은 경우 계속 비를 맞출 수 없어서 이렇게 이제 가림막을 해놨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 가림막이 딱 맞는 게 아니라서 저 가에 있는 아이들은 비가 들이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쪽 저쪽으로 빼놨답니다. 그 아이들이 계속 비를 맞으면 이제 고사가 되고 무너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빼왔는데요. 그 아이는 요 아이랍니다. 작지만 정말 황금빛을 유난히 많이 띄우고 있는, 밝게 띄우고 있는 요 황금 염자죠. 이렇게 크다가 저기서 지금 새 잎장이 또 이렇게 자구 하나 달고 나오고 있답니다. 걸이대에서 한참 있었죠, 이 아이가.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계속 비 맞으면 안 될 것 같은 아이가 알바뷰티였어요. 알바뷰티가 걸이대에서 이렇게 많이 여물었답니다. 이렇게 달궈졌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졌고요. 향홀한 연꽃이 이거 이제 다글다글 더 다져졌답니다. 제가 향홀한 연꽃이 두 아이인데 요 아이는 이렇게 다글다글 원래 조금 다져졌던 아이인데 더 다져졌고요. 아이는 분갈이를 해줬더니 다시 성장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잎장이 길쭉길쭉하고 이렇답니다. 이 아이가 더 오래된 아이인데 이렇게 물을 많이 먹고 화분이 커지고 영양이 좋으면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또 요 아이 딥레드 빨갛게 되는 염좌과거든요. 염좌예요. 요 아이가 이제 들어왔는데요. 요 아이도 여기저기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. 걸이대에서는 이런 아이들도 금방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. 너무 색감이 예쁩니다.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정말 이 아이는 물을 좋아하니까 상관이 없이 더 건강하고 씩씩한데요. 섀도우가 이렇게 잎장이 치마 입은 듯이 이렇게 다 떡 벌어졌어요. 그렇게 예뻤던 모습이 이렇게 <laughs> 못난이가 돼갑니다. 이 아이들도 이렇게 너무 벌어져요. 이렇게 지금은 장마도 아니고 3일 연장 비가 왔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못난이가 되잖아요. 그러니 여름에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? 정말 물은 진짜 아껴야 된답니다. 이 아이 꽃이 많이 폈죠? 이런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거 말간인데요. 이렇게 예뻐요, 꽃이. 그래서 꽃대를 요 아이만 안 잘라주고 있어요. 요런 아이들은 목둥이라서 이렇게 <laughs> 통통하기도 하지만은요, 더 이상 커질래 커질 수가 없으니까 서로 등대고 있으니까 벌어지는 거는 이 정도에서 이제 끝나나 봐요. 요 원종 엘리자베스도요, 이렇게 와, 이 아이들 정말 물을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 열흘 이렇게 안 줘도 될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면 장마가 오잖아요. 장마 때는 정말로 만져봐서 죽을 만큼 아니면은 물을 아끼셔야 한답니다. 스텔라도 저게 자군지 꽃대인지 뭐가 올라오고 있네요. 요 아이는 계속 이 안에 있어도 이렇게 잎장 끝에 빨간 색깔은 요 아이는 스텔라 금? 스텔라 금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변이었죠, 변이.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있어준답니다. 카시오 적금도 <laughs> 그래도 벌리긴 벌렸지만은 그래도 오므라든 편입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봉황처럼 요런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. 지금 돌섬이라는 요 아이가 금기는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떡 벌어지고 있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자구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분이 많아도 아기를 이렇게 이제 자구를 많이 키워주기 때문에 더 좋기는 해요. 요 아이들 반짝반짝합니다. 정말로 <laughs> 요 철화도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. 와, 정말 벌리고 싶은 대로 다 벌려 있습니다. 큰일입니다. 잘 관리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다 저 밑에 있는 아이들 다 그렇습니다. 이렇게 그랜님금이 예전에 엄청 비쌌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귀여워요. 와, 이렇게 블랙 옵투샤. 요 바닐라비스는 이렇게 잎장 끝에 빨갛게 찍었던 점은 어디다 팔아먹고 이렇게 자구를 쑥 키워내고 있습니다. 이게 습도가 많으니까 이렇게 쭉 내밀었겠죠? <laughs> 저 엄마 밑에 있었는데 이렇게 쭉쭉 얼굴을 내민답니다. 이제 요런 아이들, 블루드래곤이죠? 블루드래곤은 웃자라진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. 처음에 이 농장에 갔을 때 블루드래곤이 3만원 이렇게 하길래 왜 이렇게 더 예뻐 보이는지 사지는 못하고 작은 걸로 이렇게 5,000원 이렇게 주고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. 가이아는 점점 예뻐져요. 이 환경에서도 점점 예뻐집니다. 아, 가이아 가이아 하더니 이런 모습에 가이아라고 <laughs> 사람들이 좋아했나 봐요.
이제 스타마크도 이렇게 떡 벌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런 아이들 웃자라지 않고 좋답니다. 레드벨벳 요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. 블루 드래곤 또 있지요. 요 아이가 더 이렇게 아주 멋지고 손톱이 더 진하답니다. 그래서 비가 이제 오늘까지 오고 내일은 이제 안 온다고 이제 예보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믿어야 되겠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비 가림막을 치워주지 않고 덮어놓고 이제 출근을 할 겁니다. 우리 이웃님들도 이렇게 다육이 물 너무 많이, 빗물 너무 맞추지 마시고 이렇게 단도리로 해주셔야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네. 오늘도 이렇게 또 다육이 소식과 제가 왜 회원은 구독자는 많은데 이렇게 댓글이 많지 않은지 알려드렸습니다. 네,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